몸이 여자라고 해서 속에 여자 마음만 있지 않아요, 여러분. 원하면 남성성 써야 돼. 아니, 남편이 죽었는데 아유, 난 여자니까 아무것도 못해 하고 있으면 애기들 죽일 거야? 부인이 없어. 근데 애기들 굶길 거야? 나는 남자입니다 하고 있을 수 있어? 속에 있는 여성성 꺼내서 밥도 하고 이래야 되지, 그치? 혜라님하고 어떤 상담하러 왔나?
여자인 거 들킬까 봐 두려운데 그게 지금 제대로 느끼고 있는 건가 잘 모르겠습니다.
여자인 거 들킬까 봐 너무 두려운데. 자, 참고적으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합니다. 지난번 세션 때 뭘 봤냐면 자기가 무의식에서는 남자라는 거예요. 엄마가 뱃속에서 너무 아들을 원하니까 엄마 기대에 부응하려고 여자를 버렸어. 그리고 자기는 남자라고 우기면서 사는 애가 있어. 근데 이제 지난번에 딱 걸린 거야, 저한테. 자기가 남자라고 붙들고 살고 여자인 거를 이제 여자라는 마음 그걸 들킬까 봐 두려운 거야.
예.
그래서 그 여자인 마음을 지금 올라왔는데 그거 들킬까 봐 두려운 걸 제대로 느끼는가, 그 두려움을 느껴서 이게 지금 청산 중인가, 잘 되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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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따라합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자, 여자가 뭔지 느껴져? 여자 같아?
여자 같긴 한데요. 좀 막 아니고 싶은 막 그런.
아니고 싶고 막 거부하는 마음이다.
예.
자, 나는 남자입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아, 이게 어떡해.
예. <laughs>
아직도 남자 쪽으로 가 있네.
네.
어떡할겨?
네.
절대 여자 아니라고 고집부리네.
네.
이미 여자로 태어난 거야.
네.
너무 긍정이 되지, 남자로. 그치?
네.
두려워서 절대 자기 여자를 안 보려는 놈이거든?
네. 예.
그러면 여자를 보면 엄청 무섭겠지.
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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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거야. 여자라는 존재는 되게 무서운 거라고 생각해. 아기는.
예.
무의식은 되게 이상한 거야. 엄마가 싫어하니까. 우리 엄마가 여자는 싫어해. 그러니까 <gasps> 여자는 괴물인가 봐 이렇게 느끼고 있는 거야. 어? 자, 내가 네 마음 보여줄게.
예.
내가 네 여자야.
예.
나 여자야.
오. 예, 예.
경희야, 나 네 여자야. 나 예쁘지? 응?
안 돼, 여자 하면 안 돼.
나 보니까 어떤 마음이야?
무서워.
내가 너야.
아니, 여자 하기 싫어.
내가 너라니까?
여자 하기 싫어.
내가 너야. 나 이쁘지?
아니, 이쁘긴 이쁜데. 아니.
이쁘게 보여? 어떤 마음이야? 근데 왜 거짓말해? 어떤 마음 올라와? 크게.
무서워. 무서워.
나 인정해! 너 여자야. 너 여자야! 여자야, 여자, 여자, 여자!
아니야, 나 여자 아니야.
너 여자지?
아니야, 여자 아니야.
너 여자지? 너 여자지?
나 여자 아니야.
너 여자지?
아니야, 나 여자 아니야.
너 여자잖아.
아니야.
너 여자야, 여자.
나 여자 아니야.
여자.
아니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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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자지? 엄마 봐, 광미야, 엄마 봐, 엄마 봐, 엄마 봐. 우리 애기 무서웠어? 무서웠어? 어? 엄마 무서웠죠? 엄마 안아봐. 엄마 안아봐. 엄마 무서워요. 한 번 더.
엄마 무서워요. 엄마 무서워요.
엄마 무서워요. 그렇지. 엄마 미안해. 무서웠죠, 우리 애기. 아가야, 엄마가 미안해. 미안해, 오야, 오야, 오야. 내 새끼. 미안해. 엄마 미안해. 어떡하지, 내 새끼 미안하다. 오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오야, 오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우리 미안해. 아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무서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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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무서웠죠. 무서웠죠? 무서웠죠? 자, 따라합니다. 엄마 무서워. 어야, 엄마가 미안해. 아가야, 엄마가 미안해. 엄마 눈 봐. 딸이라도 괜찮아. 아가야, 딸이라도 괜찮아? 미안해, 잘못했어. 딸이라도 괜찮아, 아가야. 딸이라도 괜찮아? 딸이라도 괜찮아. 딸이라도 괜찮아. 아니야. 딸이라도 괜찮아. 딸이라도 괜찮아. 야, 딸이라도 괜찮아. 딸이라도 괜찮아, 아가야. 광미야, 혜라님이 엄마에서 너 딸이자니까 엄청 무서웠지?
예. 예.
어떻게 보였어? 엄마 얼굴.
마귀 할머니 뭐지?
<laughs> 마귀 할멈? 막 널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았지? 너무 무서웠지? 그런 애기가 살고 있는 거야. 엄마는 마귀 할멈 너무 무서워. 날 죽이려고 해. 딸 되면 날 죽일 거야. 그래서 딸이란 걸 인정 못하는 애기야. 그게 너무 무서워서 딸인 거 알면 엄마가 나 죽일까 봐 두려워하는 아기, 에고. 그 마음이 그때 나간 거야. 그래서 이제 혜라님이 딸이라도 괜찮다고.
안심시켰어. 엄마가 딸이라도 괜찮아. 그리고 미안하다 해주니까 어땠어?
편한. 예, 예.
포근했지? 응. 두려움도 문제지만 두려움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두려운 나를 위로해줄 사람이 없다고 느끼니까 두려움을 안 느끼려고 해요. 모든 에고들은. 그러니까 차이가 있어. 두려움이 센 거는 괜찮아. 근데 더 문제는 뭐냐? 이렇게 막 무서워할 때 누군가 우리 분에게 괜찮아. 얼마나 무서웠죠? 이럴 사람이 있다고 느끼면 그 관념은, 그 에고는 그래도 빨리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느끼면 사라지거든. 근데 뭐 두려움을 느껴봤자 아무도 나한테 와서 괜찮다 해줄 사람이 없어. 그럼 내가 왜 느껴 이걸? 어? 느껴도 아무도 나한테 해주지 않는데, 위로해주지 않는데, 그러면 막 끝까지 안 느끼려고 해요. 그러면 두려움이 안 버려지는데 광미가 그랬던 거야. 너는 느낀다고 하지만 못 느꼈던 게 아무도 너를 사랑 안 해준다고. 그래서 두려워해도 너를 보호해줄 사람 없다고 느껴. 무의식 속에 그 애기는. 그러니까 느끼려고 하지만 못 느끼는 거지. 알겠니? 근데 이제는 헤라님 아까 한번 안아주고 위로해줬잖아? 너 그때 기억나지? 느낌이 포근하고 좋았지?
예.
애기가 보호받는 느낌이지?
예.
그게 태아 때나 어린 시절에 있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없는 사람은 이게 마음 공부할 때 이게 마음을 받아들이려고 해도 너무 이게 안 되는 거야. 무서워서. 근데 이제는 될 거야, 광미야.
예, 예.
알았지?
예.
어디 보자, 우리 광미. 자, 이제 헤라님 얼굴 정상적으로 보여?
예.
마귀 할멈 같지 않아?
예. 이쁘세요. 예.
야, 네가 더 귀여워졌다.
아유.
아이, 여기 한번 보여줘.
<laughs> 네, 아유. <laughs>
<laughs> 얼굴이 뽀샤시해졌어요. 그 검은 기운과 누렇고 검은 기운이 그 살기거든? 두려움, 공포. 그래 나가면서 얼굴이 뽀샤시해졌네, 우리 광미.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예.
나는 여자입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괜찮지?
예.
나는 여자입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우리 엄마가 여자라도 괜찮다고 사랑해준다고 했어요.
우리 엄마가 여자라도 괜찮다고 사랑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여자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나는 여자 하기를
안광미는 여자입니다.
안광미는 여자입니다.
내가 여자임을
내가 여자임을
기꺼이 인정합니다.
기꺼이 인정합니다.
여자 광미야, 그동안 너무 무서워서 너를 인정해주지 못했어.
여자 광미야, 그동안 너무 무서워서 너를 인정해주지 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오늘 네가 느꼈던 공포를 느껴보니까
내가 오늘 네가 느꼈던 공포를 느껴보니까
헤라님이 마귀 할멈으로 보일 정도로
헤라님이 마귀 알몸으로 보일 정도로 너무 무섭더라.
너무 무섭더라.
광미야, 미안해.
광미야, 미안해.
힘든 네 마음, 무서운 네 마음 하나도 인정 안 해줘서
힘든 네 마음, 무서운 네 마음 하나도 인정 안 해줘서 미안해.
미안해. 여자 광미야, 앞으로는 두려워도 수치스러워도 너 인정할게.
여자 광미야, 앞으로는 두려워도 수치스러워도 너 인정할게.
엄마가
엄마가
여자라도 사랑해준다고 했어.
여자라도 사랑해준다고 했어.
자, 나는 남자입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그것도 인정되지?
예.
응. 나는 여자입니다.
나는 여자입니다.
응, 그것도 인정되지? 응, 이게 정상인 거야. 몸이 여자라고 해서 속에 여자 마음만 있지 않아요, 여러분? 남자 마음도 있죠? 원하면 남성성 써야 돼. 아니, 남편이 죽었는데 아유, 난 여자니까 아무것도 못해 하고 있으면 애기들 죽일 거야? 남자 일 해야 되지. 포크레인 기사라도 하고 막, 그치? 부인이 없어. 근데 애기들 굶길 거야? 나는 남자입니다 하고 있을 수 있어? 속에 있는 여성성 꺼내서 밥도 하고 이래야 되지, 그치?
예.
두 개 다 인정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광미는 남성성만 붙잡고 여성성을 인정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집착을 놓고 여성성을 인정하고 나니까 남성성도 인정이 같이 되는 거야. 이럴 때는요, 예전에 남성성을 쓸 때는 어땠냐면 남성성을 쓴 게 아니라 어정쩡한 거야. 네가 여성성을 인정 못하면 남성성도 인정 못하는 거야. 자, 보세요 여러분. 흰색인 걸 알려면 뒤에 배경이 있어야 돼. 까만 배경이, 그치? 까만색인 거 알려면 흰 배경이 있듯이, 그치? 여자 남자가 분화돼 있기 때문에 여자 남자가 생긴 거지. 여자 모르고 남자를 어떻게 알고 남자 모르고 여자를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항상 극단에 대비되는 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성성을 쓸 때는 뒤에 남성성을 훅 깔고 훅 써야 돼요. 남성성을 쓸 때는 뒤에 여성성을 깔고 훅 써야 돼. 그래야 더 아름다워. 그리고 선명하게 드러나. 매력이 있어. 그런데 여성성을 인정 안 한 채로 여성성을 모르는 남성성이 어디 있나. 그걸 쓰려고 하니까 아주 이상하게 쓰는 거야. 이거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중성처럼. 남자분도 그거예요. 남성성이 강한 사람이 여성성을 쓸 때 아주 매력적이잖아. 아주 스마트하고 일도 잘하고 남성다운 사람이 요리할 때 멋있지. 그게 아니라 이 자기 남성성을 인정 못하는 사람이 여성성을 쓸 때는 이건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야 이렇게 보이죠. 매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까지 광미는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이랬던 거야. 근데 이제 네가 네 여성성을 탁 인정하니까 이제는 남성성을 써도 그 여성성 뒤에 바탕이 있으니까 어이 멋지게 느껴지는 거야. 여성성을 써도 뒤에 남성성이 있으니까 더 상냥하게 느껴지고 부드럽게. 이해되니?
예.
그 중요한 거지. 네 마음 인정하는 게. 자, 마음 인정하기 멘트 알려줄게.
예.
집에서 많이 해라.
예.
나는
나는
여자입니다.
여자입니다.
여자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
여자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웠어요.
너무 두렵고 수치스러웠어요.
하지만 내가 여자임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내가 여자임을 인정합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이 두 가지 멘트 많이 해라.
예.
그리고 이게 에너지가 세서 광미야 이게 있잖아. 너뿐이 아니야. 엄마도 약간 남자같이.
예.
할머니도 그럴 거야. 할머니, 할머니. <laughs> 모든 조상의 여자들이 자기 여자 마음을 너무 버렸어요. 남자를 해서 다 그런 스타일이야. 스타일 자체가. 그랬시요? 막 이러지, 그치?
예.
<laughs> 근데 알고 보면 그게 광미의 매력이야.
예.
네 목소리 한 번 들으면 누구도 잊어버릴 사람이 없어. 아주 강하게 각인이 돼.
예. 예.
맞지?
예.
응. 혜란이도 봐. 그 많은 수행자 중에 너는 아주 확 박혀있어.
예.
너의 매력이란 말이야. 근데 그 매력이 잘 드러나려면 네 여성성도 인정해줘야. 남성성을 써도 돼.
예.
하지만 여성성을 인정한 다음에 써야 네가 매력적이고 행복할 수 있지.
예.
못 쓰는 상태에서 쓰는 건 고통이거든.
예.
여자로 사랑도 받고 싶잖아.
예.
그치?
예.
자, 혜라님한테 얘기해본다. 나 여자로 사랑받고 싶어요, 혜라님.
<clears throat> 나 여자로 사랑받고 싶어요, 혜라님.
한 번 더.
나 여자로 사랑받고 싶어요, 혜라님.
자, 네 목소리를 딱 들어보니까 사랑받고 싶은 느낌이 나와?
조금 아직 안.
<laughs> 자, 한 번 더.
나 여자로 사랑받고 싶어요, 혜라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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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나오네, 우리 애기. 어구, 나오네, 우리 애기. 광미야, 여자로 자신감 회복해서 사랑받는 여자 되자.
예.
우리 광미 사랑한다.
예, 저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